안녕하세요. 투자하는 행복을 공유하는 투행입니다. 인천시 서구에 대한 스터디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이번 스터디를 통해 서구의 교통, 부동산 호재와 함께 상권, 학군, 인프라를 분석해보고 아파트 평당가 순위 분석을 통해 입지를 분석해보았습니다. 이전 스터디 영상들은 우측 상단의 카드탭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전에 스터디한 인천시 서구에 대한 내용들을 다시 복습해보며 인천시 서구를 최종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정리. 인천시 서구는 인천 중에서도 가장 핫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청라신도시와 함께 검단신도시가 지어지는 지역이기 때문이죠. 전통의 강호 인천시 연수구 송도와 투톱을 달리며 인천시의 평당가를 리딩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만큼 도시 내 구조도 아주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인천시 서구는 전출보다는 전입이 월등히 많은 지역입니다. 특히 인천 내부에서 부평구로부터의 인구 흡수율이 가장 높지요. 김포시랑도 교류가 있는 지역입니다. 대부분의 지역들로부터 인구를 흡수하여 점점 인구수가 많아지고 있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현재는 인구수가 60만이 넘는 대도시가 되었지요. 서구의 입주 물량은 그래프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만 정말 매우 매우 많습니다. 2021년부터 이어져온 폭발적인 입주 공급량이 인천시 전체의 전세가를 흔들리게 만들 정도였으니까요. 그 피크였던 2022년과 2023년 입주장을 극복하고 현재는 가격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인천시 서구의 주요 지표들을 보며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인천시 서구의 시장 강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인천시 서구의 현재 시장 상황은 나쁘지 않습니다. 급격한 하락장에 검단과 청라의 신도시로서의 이미지가 많이 약했던 시기를 지나 현재는 가격적으로 저렴하다는 정말 큰 메리트의 7호선 호재 등의 내용들이 붙으며 가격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 강도는 하락한 각도만큼 급격하게 치고 올라왔고 그 덕분에 매매호가와 전세호가 모두 상승 전환을 하였습니다. 그래프로 봤을 때는 매매가의 상승이 매우 눈에 띄네요. 거래량 또한 타 지역들에 비해 상당히 강하게 만등한 시점들이 보입니다. 전세가는 100% 이상은 기본이고 2022년 11월에는 200% 이상까지도 회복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매매의 경우에도 타 지역에 비해 회복된 높이가 상당합니다. 벌써 84%까지도 회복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평균적으론 한 70% 정도 회복된 것처럼 보입니다. 지난 몇 년간 인천시 서구에는 입주 물량이 엄청났습니다. 그야말로 쏟아졌었죠. 하지만 이 많은 물량들이 준공 후 미분양, 즉 악성 미분양 없이 깔끔하게 소화되었습니다. 인천시의 신축에 대한 니즈가 어느 정도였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데이터네요. PIR 지수로 봤을 때도 이미 평균값인 10.6년을 터치하고 다시금 오르고 있습니다. 시장은 이제 다시 저렴한 수준으로 가격이 떨어졌다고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 인천시 서구 아파트 실거래 평당가 순위에 들어간 지역들을 표시해보았습니다. 청라신도시의 청라동과 가정동이 주로 상위권을 차지했고 그 다음 검단신도시의 원당동이 언급되었습니다. 그 외 신현동과 가좌동이 언급되는 정도였습니다. 특히 청라국제금융단지, 한양수자인 레이크블루는 이름이 매우 길어서 아주 인상이 깊었습니다.
주로 호가에서 많이 언급되었던 단지이지만 10평대 실거래가에선 실제로 평당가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비슷한 형태를 보유한 두 개의 단지입니다. 청라 더샵 레이크파크와 청라 푸르지오. 이 두 단지는 비슷한 위치에 준공연월도 비슷하고 용적률과 건폐율, 세대수도 비슷한 단지입니다. 4개 동씩 양쪽으로 딱 서있는 모습에 바로 옆에 청라호수공원까지 정말 view가 장관입니다. 마치며 이것으로 인천시 서구에 대한 스터디를 모두 마쳤습니다. 특히 청라신도시는 과거에 가봤을 때에 비하면 지금은 정말 엄청나게 발전을 한 상태입니다. 아직도 건물들이 다 준공된 것이 아니다 보니 앞으로 더 좋아질 인프라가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대규모 입주장에서 인천시 서구의 매매가와 전세가는 어떻게 변화하게 될지가 기대가 됩니다. 이상으로 인천시 서구 스터디 3편 서구 최종 정리 스터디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